같이 해보자. 정답 먼저 빠르게 부를게요. 십오 번에 지호.
삼, 일,
십삼. 잘했어. 십칠 번에 하영이. 예담.
아직
지우 했어? 이 번. 십구 번에 몇 나왔어, 지우? 팔. 빠르게 해볼게요. 오 다시 십오 번 먼저 봐봐. 야, 무조건 x제곱 계수 스타트는 x제곱이야. 일이니까. 근데 신이는 상수항을 잘못 봤네? 그럼 얘들아 생각을 해봐. x제곱 플러스 누군가 x 플러스 누군가가 있다. 근데 상수를 잘못 봤다는 건 일 차를 제대로 본 거지. 즉 하영아, 상수를 잘못 본 건 두 근의 합곱 중에 뭐는 제대로 본 거야? 합을 제대로 본 거야. 그럼 봐봐, 규린. 마이랑 육의 두 근의 합은 사잖아. 아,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이거구나. 그 다음 얘들아, x의 계수를 잘못 봤으면 상수를 제대로 봤으니까 두 근의 곱이죠. 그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아이랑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이 아이니까 계산하면 일 마이너스 이 아이 제곱해서 삼이죠. 아, 두 근의 곱은 삼이네. 그래서 요거 푸시면 정답은 일, 삼 이렇게 나오죠. 얘가 합, 얘가 곱. 규린이 요거 이해했어? 어. 다 된 사람 십칠 번. 쌤이 두 가지로 설명할게요. 자, 풀이 일 번. 야, 잘 봐라잉. 에프엑스는 영의 두 근이 알파, 베타다. 그럼 식을 먼저 세우는 거야. 첫 번째, 잘 봐. 에프엑스 두 근의 합이 일, 그럼 x제곱 빼기 일 엑스 플러스 육이 되겠죠. 최고차항은 뭐 무시하셔도 돼요. 어차피 근이라는 건 최고차항이 몇이든 뭐 이든 삼이든 괄호 괄호는 똑같으니까 요렇게 쓰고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에프 투 엑스 마이너스 일이죠. 그래서 대입하는 거야. 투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 마이너스 투 엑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육. 근데 전개 다 안 한다. 두 근의 곱만 알아야 되니까 최고차항 사 엑스 제곱 스타트. 상수항만 봐. 일 더하기 일 더하기 육 하면 팔이네요. 그래서 두 근의 곱은 정답이 예담이 몇인 거야?
팔, 아, 이요.
엥? 이가 되는 거야. 풀이 이 번. 얘들아 일단 들어. 풀이 이 번은 얘랑 비슷한데 식을 두 근의 합곱 이용하지 않고 그냥 x마 알파 x마 베타라고 세우는 거야. 이렇게. 그러면 또 에프 투 엑스 마이너스 일을 대입하시면 x 대신에 투 엑스 마이너스 일 마 알파, x 대신에 투 엑스 마이너스 일 마 베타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이거 전개하는 거야. 마찬가지 두 근의 곱이니까 스타트. 사 엑스 제곱이죠? 그 다음 상수항은 샬라샬라 상수항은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이죠. 마이너스 신경 안 쓰면. 이해됐어 지호? 그럼 이거 전개 알파 베타가 몇이었냐 지금 육. 알파 플러스 베타가 일, 일, 팔이잖아. 그래서 또 사분의 팔에서 정답은 이.
예담이 이해했어? 풀이 삼 번. 하나만 더 하고 필기해라. 야, 잘 봐. 에프엑스의 두 근은 무조건 하영아 알파랑 베타래. 얘들아, 그 말은 무슨 얘기야? F 안에는 무조건 누군가 들어갔을 때 영이다 할 때 여기는 반드시 누가 들어가야 돼, 얘들아? 알파랑 베타. 얘들아, 이 자리는 무조건 알파, 베타 자리예요. 백 퍼센트야. 근데 내가 구해야 되는 건 에프 투 엑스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럼 이 얘기는 여기 안에 들어가는 게 지호야. 무조건 뭐 아니면 뭐라고? 알파 아니면 베타라고요, 얘들아. 근데 여기서 x만 남기고 이항시키면 이분의 일 알파 플러스 일 하나랑 이분의 일 베타 플러스 일 하나 나오는 거 규린이 이해했어? 끝났죠? 실제 얘 찐 그 근은 요 놈이 되는 거야. 그래서 두 근의 곱, 얘네들이 곱하면 사분의 일 곱하기 알파 플러스 일, 베타 플러스 일, 이게 최종 정답인 거지. 풀이 일, 이, 삼 번. 편하신 거 이용해서 다시 푸세요. 십칠 번 설명했다잉. 예담 이해했어?
근데 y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잖아. 이 함수가 역함수 관계이잖아, 결국. y는 x, 어, 이거잖아, 이런. 그치? 맞아? 그런데 얘가 뭐라고? 아까 에이비씨디가 뭐야? 그러니까 얘가 직각이 되잖아. 그래서 기, 기울기가 일이잖아. 얘가 수직 아니야. 얘가 직각이 정사각형이라며. 그럼 맞아? 그래서 얘 기울기가 일이잖아. 그치? 자, 그럼 A점에서 뭐라고?
다음 사람 십구 번 설명할게요.
A의 길이는 몇이야? 육십이. 그치? 맞아? 얘 기울기가 일이잖아. 그치? X의 방향으로 기울기가 일이 되면 X의 방향으로 일만큼 y축으로 이동해서
하영이 됐어? 규린이 됐나요? 오케이, 십구 번. 아까 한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 M 항등식, D는 제로. 근데 지우야, 우리 뭐부터 하기로 했지? 판별식. 그렇지. 쌤이 써볼게요. 짝수로. B prime 하면 마이너스 에이씨가 되니까 요거죠? 그럼 얘들아, 죽는 거 먼저 빠르게 볼까요? M제곱 A제곱 죽는 거 보이지?
그럼 끝났죠? 이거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제곱이잖아. 이, 사. 둘이 곱해서 두 배, 둘이 곱해서 두 배, 둘이 곱해서 두 배, 마이너스 이비는 영이죠. 지금 여기까지 맞지? 그 다음에 규린아, 누구에 대해서 내림차순 정리하라고?
M
M. 마이너스 이에이 엠 플러스 사 엠 득, 득. 그럼 나머지 사 빼기 사 에이 빼기 이비는 제로 끝났다. A는 하영씨 몇 나와요?
A E
이 나오죠? A가 이야. 그러면 얘는 사, 마 팔, 마 이비는 제로니까 B는 예담이 몇 나와? B는 이 나와?
이요. 네?
B 몇 나와? 얘 영이니까. 마 이가 되는 거지.
마이너스
어, 그래서 A는 이, B는 마 이. 구하라는 거 보죠? 제곱의 합이니까 정답은 팔이 되겠네요. 제곱의 합 끝. 그래서 바이블 숙제는 칠십삼까지 X 친 거 빼고 정리하시고 풍산자로 마무리 좀 해보자.
얘가
정리된 사람은 풍산자 질문해라. 다 못한 거.
이백오십오 번, 이백오십오 번,
오십. 오십오 전에 있는지 확인 좀 해봐.
얘는 계산서를 비슷하다고 했더라고. 이게 x 마이너스 이 다시 다시 얘
이백오십오 번 전에 또
직각이라고.
이백삼십사, 사,
삼십. 삼십사 번 먼저 할게요, 지우야. 이백삼십사 번 봐. 자, 하영아, 너가 이거 못 푼 이유가 뭐야?
이렇게까지 되게 뻔했잖아.
음,
얘
절대값
절대값이 두 개라서. 그럼 얘들아 크게 보자. 빨간 펜이나 펜 드시고 제일 마지막 절대값 체크 좀 해볼래? 그리고 하영아 크게 봐. 절대값이 일이라는 건 요 알맹이가 몇이면 되는 거죠? 절대값이 일이니까 요 안에 있는 알맹이가 몇이면 돼요, 얘들아?
일,
일?
일,
뿔마일이죠, 뿔마일. 다시 간다. 요 알맹이 더럽잖아, 더러운데 이 알맹이 더러운 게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면 된다고. 크게 보라고. 그럼 끝났죠? 넘겨. 절대값 엑스 마이너스 일은 이 뿔마일. 아, 삼이거나 일이거나. 끝난 거 아니에요? 엑스 마이너스 일은 뿔마 삼이다. 엑스 마이너스 일은 뿔마 일이다. 네 개 나오겠네.
이렇게만 나오고.
따라서 여기서 x는 일 뿔마 삼 나오고요. 여기서 x는 일 뿔마 일 나오니까 네 개죠. 사, 마이, 이, 제로. 네 개 합. 정답 사가 되겠죠? 오 번 끝. 정리하시고 또 질문해라. 지우 몇 번?
야, 삼십칠 번 안 해도 돼? 삼십칠 번 봐. 삼십칠, 어, 계속 정리. 다 한 사람 삼십칠 번 보고 있어. 얘들아, 삼십칠 번에 어, 쌤이 가우스는 그냥 뭐로 보라 그랬지? 우리가 아까?
정수.
정수니까 그냥 숫자 취급하자 했잖아. 그래서 구간을 나눠야지. 하영이 첫 번째, x는 영부터 어디까지?
일,
그렇지. 이때 가우스 몇이야?
영.
영이죠. 바로 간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영, x, x 마이는 영. 여기에 포함되는 거 x는 영밖에 없죠. 요거 하나. 똑같지? 그 다음 규린이 두 번째, x는?
일보다 크거나 이보다 작아.
그럼 바로 대입한다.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가우스 x 몇이야?
일.
일이죠? 그럼 플러스 일이니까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은 영, x는 일이죠. 그 다음 지호 삼 번, x는 보다 크거나 같고 삼보다 작을 때 가우스 몇이야? 이죠? 아우, 너무 하기 싫은데 이거? 얘들아, 이거 근공 쓰셔야지. 써볼게. 이에이분의가 아니라 a분의 마이너스 b prime 뿔마루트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 하면 일 마이너스 이인가요? 그럼 얘들아, 얘 지금 i, 엄마야, i 나오네? 그럼 저거 지호 어떻게 처리해야 돼? 얘들아, 지금 범위 자체를 나눠서 x를 구분하고 있어. 그러니까 x 자체가 이런 범위 내에 있대. 수직선 위에 있는 숫자가 x네요. 그럼 x는 이미 무슨 수예요?
음, 실수.
에?
실수.
실수라는 조건이 깔려있는 거야. 그러니까 얘 갖다 버리셔야지. 그래서 정답은 저 두 개가 정답해서 이 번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그래서 역함수가 만들어졌어.
정리하시고 선생님 사십칠 번 할 거야. 어떻게 풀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사십칠 번 해볼게요.
바로 역함수가 만들어지려면 역함수를 통해서 그래서 역함수 만들어서
다한 사람 사십칠 번. 얘 다음에 또 몇 번이었지? 오십오 번이었지?
네.
이 함수가 얘 내 친구가 우리가
음. 사십칠 번에 얘들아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된다 표현에 밑줄 쫙 쳐. 형광펜으로. 이거 그냥 외우세요.
더한 다음에
필기해라. 디디 제로. Large D, large D는 제로. 일단 써. 그리고 왜 무슨 뜻인지 설명할게요.
돼 있는 거야.
디디 제로. 야, 잘 봐. 얘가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 야, 갑자기 인수분해? 우리 이 차 방정식 배우는데? 갑자기 인수분해 파트가 나왔잖아. 근데 얘들아, 인수분해 할 때 쌤이랑 유형 정리한 거 있었지? 복이차식, 복잡한 식, 고차 방정식, 또 뭐 있었죠? 뭐 그런 거 아무튼 있었지. 그 중에서 얘는 어디에 포함이 되는 거죠? 복잡한 식. 그럼 어떻게 하라 했어? 복잡하니까 일단 뭐부터 하라 했어?
내림차.
내림차 정리. 엑스와이 차수가 이 차 동일하니까 쌤은 X 써볼게요. 그러면 요렇게 쓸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니네 복잡한 식의 인수분해에 의해서 X로 내림차 정리하면 두 가지가 있었어. 첫 번째, 뭐가 보인다?
공통.
공통인수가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럼 빠르게 이 번으로 가셔야지. 이 번 뭐였죠?
상수.
상수항 인수분해. 근데 얘들아, 이 문제가 조금 특이 케이스인 거. 상수항 인수분해를 하면 게임 끝인데 상수항에 지금 얘다마 누가 들어가 있냐?
K.
그래서 인수분해가 안 되죠. 오케이? 그래서 머리를 조금 굴리면서 하는 그 상수항 인수분해 방법이 있고 방금 니네가 필기한 디디 제로 방법이 있는데 쌤이 둘 다 설명해 볼게요. 잘 봐. 얘들아, 니네 이거 인수분해해서 크로스해서 맞춰가면 되는데 안 되지? 그러니까 조금만 머리를 좀 굴려야 돼. 되게 좀 짜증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얘가 지금 더해서 사 마이너스 와이잖아. 그러니까 얘가 인수분해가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음, 뭐 해볼까? 얘가 마이너스 y 플러스 이와이 플러스 이런 느낌이라고 해봐. 그럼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이지.
또 마찬가지로
이해돼? 억지로 그냥 해보는 거야. 그리고 계수가 일이 나와야 돼. 그러면 얘는 일 쓰고 얘도 일 쓰면은 일와이 나오죠. 그럼 이때 k는 몇이에요?
자, 이가 이가 이가
일.
일이죠. 그럼 이때 얘네들이 더하거나 뭐 빼거나 해서 얘가 되는지 확인 좀 해봐. 됨, 안 됨?
안.
안 되겠죠. 상수만 봐도 딱 봐도 안 되잖아. 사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몇 가지 유형을 직접 한번 해볼 거야. 너무 짜증나죠? 어. 그래도 일단 해보자. 자, 잘 봐. 얘가 일단 요 상수차가, 야, 요 놈은 이와이 모식이랑 마이너스 y 모식이랑 요렇게 되셔야 하는 거잖아. 그리고 계수는 무조건 일이 돼야 돼. x의 계수는. 그러니까 y의 계수는. 이렇게 했을 때 무조건 일이 돼야 돼. 그리고 얘가 지금 더해서 사가 돼야 돼. 그럼 뭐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여기 이 부분에서는 뒷면을
지금 이해했어? 얘 지금 일와이를 만족시켜 주셔야 되고 여기서도 얘네를 지금 만족을 시켜 주셔야 돼.
자, 그럼 다시 이 함수가 무슨 관계라고?
예를 들어서 뭐 있을까?
역함수 관계잖아. 그치?
빨리 몇 개 해봐, 얘들아.
수직이고 대칭이 됐지. 이걸 y는 x가 될 거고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겠네. 그쵸?
몇 개 해봐, 빨리.
그쵸? 자, 그러면 다시 y는
야, 일단 상수, 그러니까 얘네 둘을 더해서 얘들아 얘가 돼야 되잖아. 아, 헷갈리니까 y를 앞에다 빼자, 그러면.
수선의 발 이렇게 내리시면
y를 아, 어, y 마이너스 이와이 이렇게 둘게. 그럼 이게 더해서 얘들아 사가 되려면 여기 뒤에 숫자 더해서 두 개 더해서 지금 몇이 돼야 돼? 사가 돼야 되잖아. 그러면 일, 사거나 사, 일이거나 아니면 이, 이거나 일, 삼이거나 이런 느낌이야. 근데 이걸 이렇게 곱했을 때도 얘가 돼야 돼. 근데 만약에 얘가 이, 이가 된다면 왜, 왜?
여기서
들어봐. 왜?
그러니 y는 x.
저 이제 가요? 아니면
너 과제 일 학년 일 학기 거 다 하지 않았어?
네.
선생님 다 했다 했는데 일 학년 이 학기 거 갖고 왔어?
아니, 놓고 왔어요. 저 밖에 있을 때 들어가지고.
자, 그러면 얘는 기울기가
너 영상 듣고 와야 돼.
네.
어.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어디까지 했죠?
얘
응, 요렇게 지금 되는 상황에서 제가 되려면 얘들아 만약에 얘가 이, 이면 얘가 이고 얘가 마사 되니까 뭐 아무튼 마이너스 일와이가 될 수가 없겠죠. 그러니까 되는 거는 만약에 일, 사를 해도 간격이 너무 크지 않아? 그러니까 뭐를 생각할 수 있는 거야?
수선의 발 내리고 B에서도 수선의 발을 내리면 이 길이
선생님 지금 말 이해했냐? 더해서 사가 되니까 니네 여기다가 일, 사, 사, 일 이런, 그러니까 일, 삼, 삼, 일, 이, 이 이런 거 쓸 거 아니야.
A,
근데 이, 이 쓰는 게 맞아? 일, 삼 쓰는 게 맞아?
이,
B점의
이, 이를 써버리면은 이, 이 마사 나오고 여기가 이 나오니까 일와이가 안 되잖아.
이에
마이너스 일와이가 안 되잖아. 그러면 뭐가 돼야 돼, 얘들아?
가 되죠.
일, 삼이 돼야지. 그러면 여기가 일이야, 여기가 삼이야.
그러니 이 길이의 비교
일,
지금 더해서 사가 나와야 돼. 그리고 마이너스 y 나와야 돼.
로그 이의 A
삼인가 여기? 그럼 여기 일이야?
이의 이의 이가 일 대 이죠.
야, 할 수 있는데.
내하기는 외형과 같다? 그러면 이 로그 이의 A는 로그 이의 이의 이와 같죠?
빨리 해봐. 선생님 지금 힌트를 다 줬는데요?
이게 로그 이의 이 플러스 로그 이의 A와 같죠? 로그 이의 이 미약하면 로그 이의 A는 어? 일이 되네. 그럼 따라서 A는 이가 되죠. 그죠? 그럼 A점의 절편은 이, 일이잖아. 그쵸?
지우, 여기 앞에 뭐 써야 돼? 일? 뒤에는? 이렇게 하면 얘들아 돼요?
기울기 구하는 거 아니야? 기울기의 합이잖아. 원점을 지나면서 일을 지나는 거니까 기울기가 이분의 일.
이렇게 하면 돼요, 안 돼?
그럼 시점에서는
이거 만약에 전개하면 마이너스 이와이 제곱 플러스 일와이 플러스 삼이니까 얘 문제 없죠. 그러니까 k가 삼일 때지. 얘네들이 더할 때 얘 되죠. 그러니까 얘 지금 되네.
이 둘의 합을 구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다시 얘기해볼게. y 플러스 일 하나랑 얘는 마이너스 이와이 플러스 삼 하나를 곱한 거고 얘는 일엑스 일엑스잖아. 크로스에서 인수분해를 하라는 거지. 그래서 x 플러스 y 플러스 일 하나, x 빼기 이와이 플러스 삼 하나 돼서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한다라는 그 표현이 지금 맞는 거지. 즉 k가 삼일 때. 구하라는 거 k값 아니야? 그래서 정답 오 번이거든요. 근데 니네가 아무래도 이렇게 생각하기가 좀 힘드시죠? 그래서 내가 알려드리는 건 두 일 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된다라는 표현이 있으면 무조건 얘들아 디디 제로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잘 봐. 일단 니네가 내림차 정리하는 것까지는 동일합니다. 여기까지는. 야, 근데 생각을 해봐. 잘 봐. 니네가 근의 공식을 썼어. 몰라서. 그럼 뭐 나오겠죠. 이렇게 두 개 나왔다고 쳐봐. 그럼 니네 얘네가 근이니까 괄호 열고 x 마이너스 네모 곱하기 x 마이너스 세모 쓰겠지. 하영이 이해했어? 근데 문제에서 뭐라 했어, 지호야? 두 일 차식의 곱이야. 그 말은 얘 네모 세모가 반드시 몇 차식이어야 돼, 얘들아? 일 차식이어야 돼. 그 말은 루트 x 있던 거 돼, 안 돼? 안 돼. 제곱도 안 돼. 무조건 그냥 이쁜 x, 이쁜 y만 돼야 돼. 근데 네모 세모가 의미하는 게 뭐였냐면 근이었죠. 근. 그럼 니네가 근의 공식을 생각을 해보라고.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잖아. 얘가 근이잖아. 맞아? 그럼 니네가 여기서 근을 얘가 일이 a고 얘가 b고 얘가 c잖아. 그거 여기다 대입할 거 아니야. 이해했어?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뿔마루트. 그럼 문제가 뭐냐면 요거야, 요거. 얘들아, 요 네모 세모에 루트가 있으면 지호야 된다 했어, 안 된다 했어? 그럼 얘들아, 루트를 죽여야 돼. 그 말은 근의 공식에서 근의 공식에서 판별식 b가 루트 안에 있잖아요. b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씨가 근의 공식에서 루트 안에 있잖아. 루트 b제곱 빼기 사에이씨. 얘가 사라져야 돼. 그 말은 루트가 사라지려면 요 식 자체가 무슨 식이면 돼요?
영.
영이거나 얘가 사라지려면 b제곱 빼기 사에이씨가 뭐면 돼? 루트가 벗겨지려면 제곱수면 되는 거야.
제곱.
그래서 영도 제곱수잖아. 영의 제곱. 포인트는 판별식이 제곱수다. 이게 포인트야. 그래야지 근공을 썼을 때 근에 루트가 들어갈 확률이 없지. 지호 이해했어? 어, 그 말은 루트 안이 제곱수? 그럼 루트 안은 우리가 판별식이라고 표현하지. 아, 판별식이 제곱수구나. 이해했어? 근데 얘들아, 니네 잘 생각해. 제곱식이라는 말 자체가 그놈의 판별식이 또 뭐야?
완전 제곱식이라는 건 그놈의 판별식이 영이죠.
영이요.
그러니까 한 번 더 가는 거야. 이거의 d는 영이다. 자, 잘 봐. 첫 번째. 니네가 여기서 판별식을 쓸 거야. 사 마이너스 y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에서 요거잖아. 얘 다음에 이해했어? 이 문제까지만 할게요. 그러면 얘가 지금 근의 공식에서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지. 이 에이 분의 마이너스 b 뿔마 루트 안에 얘가 있는 거야. 하영 이해했어? 근데 얘가 루트 안에 있으면 안 된다고. 루트가 벗겨져야 돼. 그 말은 이 직, 아니 이 식 자체가 완전 제곱식이어야 되는 거야. 지우 이해했어? 그럼 얘들아, 얘가 완전 제곱식이다. 그럼 문제를 바꾸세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라는 건 요놈의 판별식이 몇인 거야? 영이라는 거지. 그래서 니들은 아, 얘가 판별식이 제곱식이구나. 그래서 판별식을 쓰고 이 판별식 자체가 제곱식이야? 그럼 요 판별식의 판별식이 영이라는 거야. 어렵죠? 그래도 제로만 나올 거야. 그래서 얘들아, 요렇게 정리하시면 판별식이 얘들아 어떻게 나오냐면 사, 이, 팔이냐? 그러면 구 와이 제곱 마 팔, 마 사 하면 마이너스 십이 와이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사 케이 이렇게 나오거든요. 얘가 완전 제곱식이라고. 아, 그러니까 물론 얘가 삼 와이 마이너스 누구 제곱이죠? 이의 제곱하면 얘가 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다시 얘기하면 판별식 자체가 완전 제곱식이네. 지금 얘랑 얘랑 같은 얘기야. 그럼 요 놈의 요 판별식의 또 판별식이, 그래서 D의 D가, 그래서 디디라고 쌤이 표현하는 거야. 그럼 이거 B prime 제곱 육십육에 삼십육 마이너스 에이씨 요거죠? 얘는 영이다. 그래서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 이거 사라고. 어려워요. 근데 시험 대비 유형으로 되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앞으로 두 일차식의 곱으로 인수분해된다. 무조건 백 퍼센트 디디 제로 이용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결론 K는 삼이면 된다는 거죠. 이게 편하면 이렇게 가셔도 괜찮아요. 일단 필기해. 얘들아, 혹시 쌤 오십오 하나만 더 해도 괜찮아? 시간 안 되는 사람. 지우 괜찮아? 예담. 규린 하영 괜찮아? 어, 오십오 딱 하나만 더 하고 끝냅시다. 정리해라. 오늘 좀 중요한 거 많이 해서. 답지에서도 이 번 풀이를 얘기하고 있어요. 근데 왜 그런지는 설명을 안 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왜 그런지 이해가 되셨어야 돼. 자, 오십오 번. 두 근의 합 오, 두 근의 곱 K 써놨어. 근데 예담씨 잘 봐라잉. 너 지금 얘네들의 관계를 잘 봐. 둘 다 뭐하면 비슷해진다 했지?
제곱.
제곱할 거야. 근데 얘들아, 니네가 어려워했던 게 아마 이거일 거야. 자, 요놈 제곱해볼게요. 그럼 앞에 제곱, 뒤에 제곱 둘이 곱해 두 배죠. 요렇게. 그 다음 뒤에 제곱하면 칠, 칠에 사십구야. 야, 아까 했잖아. 삼 제곱 마이너스 삼 제곱 삼의 절대값 제곱 삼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제곱 싹 다 뭐하다? 같다. 그러면 얘를 그냥 뭐로 바꿔도 돼? 알파 제곱 충분히 가능하죠. 플러스 베타 제곱. 문제는 얘야. 얘는 그대로 이렇게 가셔야지. 얘가 되는 거지. 얘 다음에 여기까지 오케이? 자, 그럼 지호야, 얘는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잖아. 알파 플러스 베타 제곱 마이너스 이 알파 베타고요. 얘는 뭐 그냥 쓰세요. 이렇게. 그리고 대입 한번 해볼게요. 오, 이십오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이 절대값 k는 사십구고 얘 넘어가면은 절대값 k 마이너스 k가 마이너스 이 k 마이너스 절대값 k가 이십사가 돼서 k마 절대값 k가 마이너스 십이가 돼요. 맞지? 그럼 경우의 수가 두 가지지. k가 양수일 때, 음수일 때. 만약에 하영아, k가 양수였다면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오겠지. 근데 그대로 나오면 그때는 어떻게 돼? 좌변이 영이지. 말 되냐? 말 안 되죠. 버려. 그 다음 k가 만약에 음수라고 생각을 해볼까요? 그럼 마이너스 달고 나와서 이 케이는 마이너스 십이 끝. k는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나머지는 뭐 할 수 있겠죠? 예담이 이해했어? 어. 그래서 얘들아 고생 많으셨고요. 풍산자는 오십오 페이지까지 숙제 낼게요. 되셨죠? 고생 많았다 얘들아. 이동합시다가 아니라 집에 갑시다. 어, 거기까지.